안녕하세요, 민레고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레고 크리에이터 이천이십이 년 신제품 루머리스트 소개입니다. 삼일일이삼 오프로드 버기입니다. 부품수는 백육십 개이고 가격은 십삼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삼일일이사 슈퍼메카입니다. 부품수는 백오십구 개이고 가격은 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삼일일이오 판타지 포레스트 크리처입니다. 부품수는 백칠십오 개이고 가격은 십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삼일일이육 슈퍼소닉 제트입니다. 부품수는 이백십오 개이고 가격은 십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삼일일이칠 스트리트 레이서입니다. 부품수는 이백오십팔 개이고 가격은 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삼일일이팔 돌고래와 거북이입니다. 부품수는 백삼십칠 개이고 가격은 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삼일일이구 장엄한 호랑이입니다. 부품수는 칠백오십오 개이고 가격은 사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삼일일삼공 잠수함입니다. 삼일일삼일 타운하우스입니다. 삼일일삼이 바이킹십입니다. 지금까지 레고 크리에이터 이천이십이 년 신제품 루머리스트 소개를 해봤는데요. 저는 바이킹십 제품이 제일 기대되네요. 시청자분들은 어떤 제품이 제일 기대되나요? 댓글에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